네, 안녕하십니까. 강남함소아의 김정열 원장입니다. 오늘부터 열에 대해서, 열 많은 아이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뭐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이 많다는 건 에너지가 많다는 거니까 상당히 좋은 겁니다, 사실은. 그런데 열이 이제 과도하게 되면은 저희가 보면은 애들이 밥맛도 떨어지고요. 그러니까 밥맛이 없고 식욕부진이 있는 애들 보면은 소화기가 꼭 약하다고 보시는데 어머님들이 그게 아닙니다. 가만히 살펴보세요. 애들이 찬 것만 찾게 되고 밥은 안 먹고 찬 아이스크림이나 이런 것만 먹으려고 하죠. 그게 바로 대표적으로 열 많은 아이 특징이고요. 또 열이 많아지면 애들이 또 기력도 떨어져요. 너무 더우면 사람이 늘어지잖아요. 그래서 의외로 애들이 기력이 떨어지면은 꼭 기가 약하다고 보시는데, 기가 너무 많아도 기가 탁해져서 더운 여름에 사람이 너무 더워서 늘어지듯이 그럴 때 기력이 약해지는 경우도 바로 열이 많아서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똑같이 보더라도 정말로 기가 약하고 속이 차서 잘 기력이 떨어지는 경우나 식욕부진이나 이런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다 상당히 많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정반대로 열이 너무 많아서, 또 열이 많으면 숙면도 못합니다. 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. 열이 많다라는 뜻은 에너지가 많은 거고요. 잠잘 때 이 열이 들어와야 되는데 에너지가 활동이 엄마가 놔두면 애들이 끊임없이 밖에 놀러가고 끊임없이 컴퓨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이 엄마가 불러주는 힘이 음기인데 이게 음기가 부족하게 되고, 따라서 애들이 잠도 깊이 못 자게 되고 예민하게 됩니다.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모아서 면역력이 떨어지는 방식, 따라서 열이 많은 아이들이 결국 식욕부진, 그 다음에 숙면을 못하고, 그 다음에 기력도 떨어질 수도 있어요. 끊임없이 애들은 놀지만, 따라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엄마가 생각할 때 기가 약하다라기보다는 오히려 열이 많지 않을까를 한번 의심해 봐야 되는데, 열이 많은 것들에 대해서는 보다시피 체크리스트를 한번 보면은 평상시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고 찬 음식을 달고 사는 아이, 그 다음에 에어컨이나 선풍기에만 붙으려고 하는 아이, 그리고 잠잘 때 계속 찬 것만 찾는 아이, 그리고 또 거기에 밥맛이 없는 아이, 이런 아이들이 어느 정도 이에 해당하는 아이들이 있으면은 바로 이런 아이들이 바로 밥맛이 없거나 또는 잠을 못 자거나 이럴 때 바로 열이 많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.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앞으로 이제 한방적으로 어떻게 관리할지, 생활습관적으로 어떻게 관리할지 다음 시간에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